백 초 만에 얻는 피파 정보, 피파 김유베입니다. 리빙 레전드, 축구의 신 BWC 메시 리뷰 영상이다. BWC 메시는 현재 최고급여 이십칠, 스탯 또한 주요 스탯을 이십이 토티를 넘어서며 이천십사 월드컵 준우승을 차지한 메시의 위상을 보여준다. 토티와 비교해서 스피드와 드리블, 총 수치에서 훨씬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슛 관련 오버롤이 토티가 이를 앞서지만 오히려 BWC 메시의 슈파와 중거리 슛이 높은 수치를 보여준다. 코어 스탯을 상당히 잘 뽑아냈다고 볼 수 있다. 가장 눈에 띄는 스탯은 속가인데 속력은 백팔로 무난한 스탯이지만 가속력이 무려 백십오로 속력보다 칠을 높게 받았다. 가속이 높은 선수의 특징은 치고 나갈 때 순간 스피드가 좋다. 거기에 그 선수가 메시다. 말 다했다. 씨에이엠 포지션으로 사용을 했고 의도적으로 드리블을 많이 했다. 좁은 공간에서의 드리블이 기가 막힌데 공이 정말 발에 붙어있는 기분이 든다. 몸싸움이 강한 스타일은 아니지만 작은 키와 높은 밸런스에서 버텨주는 느낌은 실사용해보면 느낄 것이다. 신상 이십이 월드컵 메시와 비교를 해보더라도 확실히 동작과 스피드가 빠른 느낌을 받았으며 제트디는 말해 뭐할까 왼발 기준 피파의 일 티어다. 메시를 사용하려는 사람에게 팁을 주자면 공미에서 주변 선수에게 주고 들어가서 마무리를 하거나 주고받는 심리전을 이용해서 다시 동료에게 내주고 반대 전환을 하는 플레이를 하면 좋겠다. 박스 앞에서 요리조리 방향키 드리블을 하며 빈 공간을 찾는 플레이에 최적화된 메시다. 언제든 슛이 가능하고 버텨주며 방향 전환을 휙휙 할 수 있고 패스 능력 또한 최상위 티어이기에 가능하다. 단점은 공중볼, 그리고 게임 내내 메시로만 하려고 하는 습성이 생겨 게임이 좀 어려워진다는 말을 마지막으로 영상 여기까지. 구독하면 른굴리트 금카 뜬다. 안녕히 가세요.